네, 안녕하세요. 코인 알려주는 코인 독학입니다. 오늘은 무뎅코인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무뎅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시면은 최근에 상승하는 퍼포먼스를 급격하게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거래량이 보시면 계속 계단 형식으로 이렇게 떨어지고 있다가 지금 강력한 매수세 매집이 되면서 엄청난 상승을 보여주은 밈코인이고요. 무뎅코인 같은 경우에는 현재 유통되고 있는 물량, 그 다음에 공급량 대비 이렇게 100% 유통이 되고 있어서 대규모 lockup 해제나 아니면은 이제 뭐 그 대량 매도 압박 같은 경우는 없다 보니까 이 점 좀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으시고요. 무뎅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제 태국에, 제가 알기로는 태국의 동물원에 있는 무뎅이라는 하마를 뜻해서 하는 그 밈코인으로 만들어진 걸로 알고 있는데요. 이게 밈코인 같은 경우에는 되게 그 변동성도 심하고 그 다음에 그 가치가 그렇게 없어요. 그래서 조금 참고를 하시면서 매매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요즘 코인판 자체가 차트를 보면서 기술적 분석을 하고 수익을 내는 방식보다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정보력 싸움으로 수익을 내는 시장입니다. 현재는 대체로 시장의 움직임은 세력에 따라 좌우되는 경향이 크고요. 누구보다 실시간으로 이러한 세력들과 고래들의 움직임을 알고 계시다면 수익 내는 데 있어 더 쉽게 수익 내실 수 있을 거라 장담합니다. 이러한 정보들을 여러분들도 활용하실 수 있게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우선 급등 정보와 세력 정보 브리핑 해보도록 할 건데요. 급등 정보를 브리핑 해드리기 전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트레이딩방 소개를 잠깐 해드릴 건데, 트레이딩방에서는 주요 일정, 그 다음에 주요 경제 지표들, 그 다음에 lockup 일정들까지 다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고래 투자자의 이체 내역이나 포지션 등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입장 희망하시는 분들은 우측 제 번호로 문자 5번 발송해 주시면 되시고요. 이제 바로 급등 정보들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8월에 이슈였던 크로노스 코인 급등 정보는 이제 기업 정보로 트럼프 일가가 크로노스 인수합병으로 하루 사이에 엄청난 상승 퍼포먼스를 보여주었죠. 이 원인은 트럼프 일가가 인수합병 추진으로 이렇게 급등한 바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관 정보인 바로 JP모건. 이게 JP모건이 세계 제일 투자은행인데 JP모건에서 뉴메레르 코인을 이렇게 5억 달러 투입하면서 하루아침 사이에 저가 대비 3배 이상 상승하는 엄청난 퍼포먼스를 보여주었습니다. 5억 달러가 어느 정도의 수치냐면 뉴메레르 코인 시가총액이 4.5억 달러, 그러니까 4억 5천 달러인데, 근데 이 시가총액보다 더 많은 금액을 투입을 한다고 발표를 해서 엄청난 폭등이 일어났고요. 이렇게 은행, 세계제일 투자은행에서 붙어주니까 폭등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정부 정보인 바로 미국 상무부에서 비트코인이나 뭐 이렇게 조금 미국 정부에서 암호화폐 시장 쪽에 많이 발을 들이고 있잖아요. 뭐 트럼프 일가부터 시작해서. 근데 이제 미국 상무부에서 블록체인 파트너로 피스 네트워크를 선정을 하면서 엄청난 하루아침 사이에 이것도 엄청난 폭등을 보여줬죠. 이렇게 정부도 이렇게 블록체인이나 이렇게 파트너 선정이나 이러한 호재가 있으면 충분한 상승이 있을 수 있다. 근데 막 예를 들어서 막 베네수엘라 이런 데가 뭐 해봤자 영향은 없지만 미국, 중국 이렇게 조금 영향이 있는 나라에서 살짝 이런 식으로 뭔가 규제를 하거나 아니면 파트너거나 아니면은 이렇게 협약을 하게 된다면 엄청난 상승을 할 수가 있으니까 정부 정보들도 조금 참고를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이러한 정보들을 보시면 정부, 기관, 기업 등 암호화폐 시장에 대거 많은 자금들이 유입이 되면서 이러한 움직임을 누구보다 빠르게 포착해서 이용하셔야 현재 시장에서 살아남으실 수가 있으시고요. 이러한 정보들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우측 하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숫자 5번 남겨주시면 제가 직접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한 트레이딩 방에서는 이렇게 뭐 정보도 당연히 올라오겠지만 매수세 들어오는 히든 종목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보시면 8월 중순 딱 한 달 이내 거 수익 내역을 공개를 해드리자면 8월 22일 파일코인 진입했고요. 그 다음에 9월 1일에 익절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8월 27일에 리졸브 코인 진입했고요. 9월 9일에 이렇게 익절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바로 리졸브 코인 정리하고 에테나 코인 바로 잡아서 또 익절을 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그 다음에 9월 1일에 미토코인, 이거는 해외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었는데 이번에 신규 상장되면서 소액으로 한번 담아봐서 이렇게 목표가보다는 아니지만 그래도 5%의 익절을 9월 10일 날에 했습니다. 그리고 어제 9월 16일 바빌론 이렇게 진입을 해가지고요. 9월 17일에 바로 이렇게 익절을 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목표가 세팅하신 분들은 아마 10% 이상 수익 보셨을 겁니다. 근데 저는 목표가보다 조금 더 지켜보다가 추세 꺾이는 거 확인 후 이렇게 정리를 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 그리고 또한 이러한 매수세 들어오는 급등 정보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차트 교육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차트 교육 배포 자료도 이렇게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이런 거 좀 참고하셔서 트레이딩 공부 열심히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이렇게 혼자 공부하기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 1대1로 코칭도 해드리고 있으니 트레이딩 입장 희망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우측 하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연히 어떠한 금전 요구나 조건 절대 없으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 이제 제발 돈 내고 배우시지 마세요. 그리고 그만 악성 업체 또는 세력에 의해서 투자 잘못하셔서 시드 갈리지 마시고 계좌 우상향 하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